이민경 행정사는 금연보조제 제품 분류 컨설팅 전문 행정사입니다. 금연보조제, 어, 담배 대용품, 흡연욕구저하제, 흡연습관개선제 등 담배와 관련한 제품 정말 다양합니다. 그리고 관련법도 다양합니다. 궐련형처럼 피우는 제품도 있지만은, 어, 빨거나 또 증기로 흡입하거나 씹거나 냄새를 맡는 담배는 아, 담배사업법을 적용받고, 어, 니코틴이 포함된 금연보조제는 의약품이고, 어, 니코틴이 없는 흡연욕구 저하제는 의약외품입니다. 이렇게 까다롭고, 어, 다양한 유형의 담배 분류에 대해서, 어, 궁금하신 분은 이민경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여, 어, 최선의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